열방의 소망이 되시는 주 예수 주, 우릴 구원하신 능력의 주 예수 주, 십자가 볼 때 만족 주시는 예수 주, 우릴 주의 자녀 삼으시는 예수 주, 주의 능력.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 10장 13절 말씀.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옛날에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자연과학에서 유행한 말인데, 코페르니쿠스의 혁명으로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라는 기독교인들의 신념이 깨지게 됐다. 두 번째로 찰스 다윈의 혁명으로 사람이 지구의 중심, 우주의 중심이라는 그런 신앙도 깨지게 됐다. 또 세 번째로 지그문트 프로이트의 혁명으로 사람의 마음, 심령이 사람의 중심이라는 그러한 신앙도 깨지게 됐다. 이런 그 자연과학계의 쾌거를 칭송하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그 여호수아 10장 드디어 여기 왔는데 그 유명한 기브온 골짜기에서의 여호수아의 기도죠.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하라. 그 기도했더니 13절 말씀처럼 이렇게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 자연과학의 쾌거가 세 가지를 말을 했는데 그것을 오늘 세 가지를 반박하겠습니다. 첫째로 지구는 여전히 우주의 중심입니다. 본문에 보면 사실은 지구가 자전을 멈춘 것이죠. 태양이 멈춘 게 아니고 지구가 자전을 멈춘 것인데 태양이 머물었다, 멈추었다 라고 지구 중심적으로 하나님이 기술하고 있습니다. 달이 지구의 공전을 멈춘 것도 달이 멈췄다. 그건 맞는 말이죠. 과학적으로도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봐도 여전히 지구는 우주의 중심입니다. 창세기 1장 1에서 3절에 또 보면은 전개되는 양상이 지구 중심으로 그렇게 기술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하나님이 만드신 게 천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천은 지구 밖에 있는 모든 공간을 가리킵니다. 우리가 지금 우주라고 하는 그러한 공간 전부 가리키죠. 그리고 다음에 지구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빛을 만드시고, 그리고 6절부터 보면 지구 중심으로 모든 창조 기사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지구는 여전히 우주 중심입니다. 오늘 지금이 2025년인데 은하계, 우리 지구가 있는 이 성단을 은하계라 그러잖아요. 은하계 밖에도 또 이러한 별들의 군집이, 즉 은하계 같은 것들이 또 있다는 것이 최초로 발견된 게 지금부터 100년 전입니다. 1925년. 그전에는 은하계밖에 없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성경에 보면은 이 은하계 내의 별들이, 항성들이, 그리고 은하계 밖에 다른 은하계들이 점점 더 멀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걸 성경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별들을, 하늘을 펼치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걸 자연과학에서는 어떻게 설명할 수 없으니까 빅뱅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죠. 예. 이거 지구 중심입니다. 펼치신다. 지구를 중심으로 펼치고 계신다. 예. 여전히 지구는 우주의 중심입니다. 두 번째, 사람의 지구의 중심입니다. 창세기 1장, 2장 기술, 또 3장 기술을 보면 이거 전부 다 사람 중심으로 기술되고 있습니다. 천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지구를 만드시고, 그 다음에 1장 끝에 보면 창조의 핵심인 정점인 사람을 만드시고, 또 2장에 넘어와서 그 사람 만드는 것을 상술하시고, 또 3장에 넘어와서 사람과 관계하시는 것을 말씀하시고, 그러니까 사람은 여전히 지구의 중심입니다. 세 번째로, 지금은 또 프로이드의 그 혁명으로 사람의 중심은 마음, 심령이 아니다, 무의식이다, 이렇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지구도 없어지고 사람도 없어지고 사람의 마음도 없어져 버리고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자연과학적으로 보면은. 그런데 여전히 마음이 무의식이 아니고 또렷한 의식, 마음, 심령이 사람의 중심입니다. 잠언 4장 24절에 보면, 3절에 보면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난다. 최근에 나온 그 덕성여대 교수신가요? 한 분, 네, 덕성여대 약학과 교수의 그 책을 보면은 제일 첫 장에 나오는 게 100년 전에나 200년 전에나 지금이나 여전히 밝힐 수 없는 게 생명이라는 현상이라는 거지. 생명이 뭐냐? 생명이 뭐냐? 그런데 잠언 4장 23절에 보면 생명의 정의는 역시 하지 않지만 생명이 마음에 있다. 마음에서 생명이 나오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무의식이 인간의 주체가 아니라는 거죠. 프로이트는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 의식, 세계, 이게 사람의 중심이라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스가랴 12장 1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하늘을 펴고 계시며, 분사로 되어 있습니다. 하늘을 지금 현재 진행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늘을 펴고 계신다. 사람 중심으로, 지구 중심으로. 지금도 하늘이 점점 점점 멀어져 가고 있어요. 빅뱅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이 펴고 계시기 때문에. 땅에 터를 세우고 계시며 지금도 지구를 붙들고 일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 사람 안에 심령, 영, 마음을 짓고 계시는 분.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실 때마다 사람 안에 마음, 심령, 영혼을 짓고 지어 넣고 계시죠. 마음이 인간의 중심입니다. 예, 오늘 이 여호수아 12장의 10장 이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춘 이 위대한 위대한 하나님의 창조와 섭리, 이게 전부 지구 중심으로, 사람 중심으로, 영혼 중심으로 되어 있다는 그러한 측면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의 중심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창조하셨고 지금도 섭리하시되 우리 사람들을, 우리의 사람의 영혼 마음을 가장 귀하게 이것을 위하여 온 지구와 온 우주를 움직이시는 위대하신 사랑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내가 나의 영혼 마음이 하나님의 중심 손에 있는 것을 기억하고 용감하고 당당하게 즐겁게 살아가겠사오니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